대기업의 철수로 인구수가 급감하면서 공업도시의 위상이 무너지고 있는 구미시의 부동산 시장 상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과열된 부동산 시장으로 청약 당시에는 수만 명이 몰리기도 했지만 입주 지정기간이 지날 때까지 매수자를 찾지 못하여 분양가보다 싸게 매물을 던지고 있는 구미시의 신축 아파트 6월 현재 상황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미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많은 신축 아파트 공급과 수도권을 제외한 지방 부동산 시장이 침체된 상황으로 상당히 부정적인 여건에 놓여 있습니다. 전국의 조정 대상 지역으로 규제를 받던 시기 중소도시가 비규제 지역으로 아파트 투자자들이 많이 몰리게 되었는데 중소도시 중에서도 인구가 30만 명이 넘는 곳들로 특히 몰렸습니다. 월간 거래량 중 외지인 거래 비중이 50%에 이를 정도로 규제 지역을 피한 중소도시로 몰리는 풍선 효과로 인하여 신축과 구축할 것 없이 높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분양 당시와 입주를 앞둔 현재의 상황이 대비되는 모습인데 마피 매물이 나와 있는 아파트들을 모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피 금액이 작은 순서대로 안내해드리고 현재 할인 분양을 진행하고 최근 일반 분양을 진행한 단지까지 구미 신축 아파트에 대해 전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드리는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6월 27일 기준으로 발췌하여 영상을 제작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마피 순위 8위는 고아읍에 위치한 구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입니다. 세대수는 819세대이고 입주는 24년 4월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여전히 저층 매물은 마피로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109동 1층 84타입 남동향 매물이 3억 5,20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3억 6,200만원이었으므로 분양가보다 700만원 낮은 시세를 형성 중에 있습니다. 마피 순위 7위는 공단동에 위치한 구미에모로 리버시티입니다. 세대수는 756세대이고 입주는 25년 4월입니다. 22년 7월 일반 분양을 통하여 412가구를 모집하였는데 1순위 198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0.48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저조한 청약 성적으로 인하여 미분양 상태가 이어지고 있어 현재도 선착순 분양 중이며 할인 분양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입주를 앞두고 기존 계약자에 대한 물량이 마피로 나왔습니다. 101동 중층 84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3억 8,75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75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6위는 인의동에 위치한 구미인동 하늘채디어반입니다.
세대수는 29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9월입니다. 인동하늘채 디어반 1차는 완판이 되었으나 이후 분양을 진행한 2차의 경우 아직 미분양 매물이 남아있어 혜택을 제공하면서 미분양 물량을 소진하는 중입니다. 1차와 2차를 합치면 총 1200세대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인동에 거의 15년 만에 신축 공급이라 분양 당시 경쟁률이 높았으나 입주를 앞둔 현재는 지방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침체되어 마피 매물들이 다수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2년 7월 청약을 진행하여 1순위 173세대 모집에 4,341명이 접수하여 1순위 전체 평균 경쟁률은 25대 1을 기록하였고 최고 경쟁률은 40대 1을 기록할 만큼 많은 청약 통장이 몰렸습니다. 구축밭에 신축이 분양하면 반드시 성공한다는 말이 있었는데 청약 당시까지는 그 말이 통했지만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는 현재 마피 5천만원짜리 매물까지 나오면서 상황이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인동이 과거와 같이 삼성과 LG가 남아있었다면 대규모 상권 형성과 거주 여건이 증진되었겠지만 대기업이 철수하게 되면서 구미시도 큰 타격을 받았지만 특히 인동의 상권은 직격탄을 맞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4천만원, 5월 마이너스 4천만원, 6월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시세는 4월과 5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2동 6층 84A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3억 9,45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5,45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5위는 상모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구미상모 트리베뉴입니다. 세대수는 620세대이고 입주는 25년 3월입니다. 22년 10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603가구 모집에 605명이 접수하여 1, 2순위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1대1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나 84호 타입이 모집 세대가 적었는데 이곳에 많이 몰렸을 뿐 나머지 타입은 전부 미달로 현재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전체적인 분양가는 84타입이 4억 원 전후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입니다. 현재 입주 시 500만원만 납부하면 대구 유상옵션 항목인 시스템 에어컨과 기타 가전제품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5천만원, 5월 마이너스 5천만원, 6월 마이너스 4,300만원으로 시세는 4월과 5월 대비 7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6동 2층 84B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1,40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4,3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6천만원입니다. 입주가 시작되지만 여전히 많이 쌓인 물량들을 받아줄 매수자가 부족해 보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게 되면 더욱 하락한 매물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마피 순위 4위는 거이동에 위치한 구미 푸르지오 엘레포레시티 2단지입니다.
1단지 세대수는 716세대이고 2단지 세대수는 1006세대로 1700세대 규모의 대단지이며 입주는 24년 10월입니다. 21년 12월 청약을 진행하여 1단지는 581세대 모집에 2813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4.8대 1을 기록하였으며 2단지는 1순위 895세대 모집에 3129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3.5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미분양 세대를 줄여나가면서 현재는 완판된 단지입니다. 주거지로서 어느 정도 인프라를 갖출지 의문이 되는 곳이지만 1단지와 2단지 모두 입주하면 어느 정도의 상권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2단지 외에는 다른 아파트 단지가 없는 점이 단점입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5천만원, 5월 마이너스 5천만원, 6월 마이너스 4,800만원으로 시세는 4월과 5월 대비 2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206동 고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3억 8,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4,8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4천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3위는 거이동에 위치한 구미 푸르지오 엘레포레시티 1단지입니다. 1단지 세대수는 716세대이고 2단지 세대수는 1006세대로 1700세대 규모의 대단지이며 입주는 24년 10월입니다. 입주를 앞둔 현재 계약금 포기 매물만 수십 개가 쌓여있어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면서 시세 하락의 가능성이 커 보이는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5천만원, 5월 마이너스 5천만원, 6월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시세는 4월과 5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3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3억 6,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1,800만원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꽤 지났음에도 여전히 매물이 많고 계약금 포기하는 물건들도 다수 쌓여 있습니다. 1단지와 2단지 물량만 해도 상당한데 거이동에 대한 수요가 충분히 받쳐주지 않아 시세가 계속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마피 순위 2위는 인의동에 위치한 구미인동 하늘채 디어바니차입니다. 세대수는 907세대이고 입주는 25년 5월입니다. 22년 7월 일반 분양을 실시하여 1순위 776가구 모집에 4,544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5.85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1차의 경우 상당히 높은 경쟁률을 보여 완판되어 조금 더 높은 분양가로 분양하였는데 상대적으로 낮은 경쟁률로 아직 미분양 매물이 남아있습니다. 현재 모델하우스에서는 계약 시 2천만원 상당의 페이백을 제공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입주가 시작되자 시세가 급락하면서 현재 마피 5천만원까지 하락한 매물도 나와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4천만원, 5월 마이너스 5천만원, 6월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시세는 4월 대비 1,548만원, 5월 대비 548만원 하락하였습니다. 204동 14층 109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5,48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5,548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9,932만원입니다.
계약금 10%를 포기하는 매물로 보입니다. 바로 앞에 위치한 구미인동 하늘채 1차의 경우 입주가 시작된 지 1년 이상이 지났지만 아직 거래되지 않은 매물들이 다수 쌓여있는 상태라 입주가 진행되는 2차 매물까지 쏟아지게 되면서 인동의 분위기는 더욱 악화될 가능성이 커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마피 순위 1위는 송정동에 위치한 구미송정범 양레우스 센트럴 포레입니다. 세대수는 486세대이고 입주는 24년 5월입니다. 송정동에 대한 수요가 꽤 있기는 하지만 송정동 내에서 다소 애매한 입지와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그다지 높은 경쟁률을 보이지는 못했습니다. 21년 7월 분양을 진행하여 전체 청약 경쟁률 1.8대1을 기록하였고 많은 세대가 미분양으로 선착순 분양에 돌입하였습니다. 24년 4월 입주 예정이었으나 많은 하자와 교통영향평가에서 제시한 주변 도로폭을 준수하지 못하여 1개월 준공이 지연되어 24년 5월 준공 완료하였습니다. 건설사에서 입주 지연에 따른 지체보상금은 기존 분양자들에게 보상할 것임을 통지하였습니다. 그런데 분양 당시와 다르게 침체된 구미 부동산 시장으로 인해 여전히 마피 매물들이 다수 쌓여있는 상태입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7천만원, 5월 마이너스 7천만원, 6월 마이너스 7천만원으로 시세는 4월과 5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2동 9층 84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3억 9,970만원, 발코니 확장비 1,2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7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4,220만원입니다. 현재 마피 매물이 나와 있는 곳이 아니더라도 당장 미분양으로 인하여 할인 분양 중인 곳도 있습니다. 23년 2월부터 입주를 시작한 원평동 프레그레스 구미의 경우 조합원 보유 매물들이 남아있어 수천만원의 입주 지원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청약 당시에는 좋은 청약 분위기로 인하여 준수한 경쟁률을 보였으나 입주한 지 1년 이상이 지난 현재도 빈집으로 남아있는 세대가 꽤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도량동에 위치한 구미 그랑포레 데시앙의 경우 27년 입주 예정이고 1350세대의 대단지입니다. 23년 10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1순위 1327가구 모집에 1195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0.9대1의 저조한 성적을 기록하였습니다. 22년부터 건설 경기가 나빠지면서 상황이 악화되고 있었는데 구미그랑포레 데시앙의 청약 저조한 청약 성적과 계약률이 빌미가 되어 태영건설이 워크아웃을 신청하며 대형 건설사가 부도 위기에 내몰리는 상황까지 이어졌습니다. 끝으로 최근 구미시에서 분양한 단지 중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는 곳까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분양한 봉곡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구미 더 퍼스트가 있습니다. 491세대이고 입주는 27년 4월 예정입니다.
24년 7월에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1순위 460가구 모집에 총 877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은 1.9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청약자를 대상으로 각종 이벤트를 진행하여 침체된 부동산 시장 분위기로 인하여 당분간 통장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께서 경품을 위하여 일부 통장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힐스테이트 구미 더 퍼스트의 경우도 미계약 물량이 나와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84타입의 경우 최저 4억 8,200만원에서 최고 5억 1천만원에 발코니 확장비 약 2,900만원으로 총 분양가는 5억 초반에서 5억 중반대에 이릅니다. 114타입은 최저 6억 6,700만원에서 최고 6억 9,800만원에 발코니 확장비 3,850만원입니다. 이외 최고층 펜트하우스 매물들은 10억이 넘는 분양가에 나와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피 매물이 나온 신축 단지와 할인 분양을 실시하고 있는 미분양 단지들까지 구미시의 신축 아파트 현재 상황을 전체적으로 안내드렸습니다. 이처럼 구미시 아파트 시장이 좋지 않은 이유는 인구수에 근거한 적정 수요량 대비 많은 입주가 이루어지기도 하였고 분양 시기보다 급등한 금리로 인하여 입주 예정자들의 부담이 커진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비규제 지역이라는 특수를 등에 업고 투자로 진입한 분들의 경우 상당히 어려운 시기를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마피 금액도 수천만 원씩 되지만 매물들이 너무 많이 쌓여 있어 전세가는 올라가기 힘들어 보이고 거래량도 많지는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구별 시세 변동 및 전국 부동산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